강남구의 절반 수준 경제 규모인 북한이 한중 정상회담 의제로 한반도 비핵화를 채택하자 한반도 비핵화가 개꿈이라며 반발했어요. 더 한심한 건 뭔지 아세요? 북한의 1인당 소득 172만원, 한국 5천만원의 3.4%입니다. 우리가 5천만원 벌 때 걔네는 172만원이에요. 근데 핵개발엔 GDP의 30%를 쏟아붓고 있어요. 이 돈으로 뭘 할 수 있었을까요? 평양에서 신의주 KTX 10개 노선, 병원 1000개, 학교 5000개 지었겠죠. 김정은은 스위스 유학파잖아요. 서구 문명 다 봤으면서 왜 인민은 굶기나요? 핵 없으면 카다피처럼 끝날까봐 인민 그냥 인질이죠. 한심하게도 같은 사회주의 노선을 길을 걷는 중국의 일개 성만도 못한 나라를 이끌고 있어요. 광둥성 하나 GDP 3100조 원, 북한 전체 44조 원, 비율로 따지면 70분의 1이에요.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핵 들고 세계를 위협하는 현실. 물론 자기 죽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겠지만 인민들의 행복과 인권, 경제력을 키우면 더 추앙받을 텐데 능력 없는 자가 정권을 유지하려고 하니 인민은 아니해도 없는 것이겠지요. 우리가 박정희를 만났고 그들이 김일성을 만난 차이, 두 사람 모두 역사적인 잘못도 있었지만 어디 감히 비교가 되나요? 이게 70년 후 격차입니다. 정말 다행 아닌가요? 이런 사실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마세요. 저에게 에너지를 줍니다. 뉴스의 핵심만 빠르게. 여기는 Trending Issue입니다.